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여성인권지원센터 살림의 변정희라고 합니다.
네, 저는 부산문화예술계 반성폭력연대 대표로 있는 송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책방 여행하다 운영하고 있는 책방지기 고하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진구에 사는 시민 운하정이라고 합니다.
밤길 원정대라는 것은 살림에서 만든 말인데요. 그 당시에 환불 원정대라는 프로그램 기억나시죠? 굉장히 환불하기 어려운 데 가서 환불을 대신해 줄 것 같은 그런 어떤 이미지의 언니들이 굉장히 멋졌었고, 그처럼 우리에게 좀 안전한 밤길을 다시 되돌려 달라라는 취지에서 밤길 원정대라는 이름을 짓게 됐어요.
저도 평소에도 밤길 걷는 거를 걱정을 좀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약간 상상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밤길 원정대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밤길을 다 같이 막 걸으면서 뭔가를 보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인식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상상뿐만이 아니라 실제로도 현실로 일어나기도 하죠. 좀 굉장히 가로등이 없는 어두운 골목길이나 이런 데서 여성들이라면 누구나 공감을 하겠지만은 112 핸드폰에다가 112 번호를 일단 찍어놓고 그 골목길을 지나가는 여성들도 굉장히 많고, 저도 실제로 그랬고, 그래서 상상에만 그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2001년도 사업도 진행을 같이 했었고 이번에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저희 동네 근처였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 근처에도 찾아보려고 하는 좀 약간 설레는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한국 사회에 되게 젠더 폭력이 되게 많았었고 여성들이 주거하는 공간이나 일상적인 공간들이 사실은 되게 공포스러운 공간이 됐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밤길 원정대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그런 것에 좀 연대하는 여성들이 밤길을 다시 되찾는 그런 활동들을 우리가 해보자, 약간 이런 형태로 약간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자갈치 여인숙 골목은 처음 듣기도 했고 이제 탐사를 통해서 처음 가본 장소이기도 하고요. 낮의 풍경은 그때 뭔가 위험하다거나 뭐 이런 요소들이 있지는 않았고 그냥 뭐 주택가의 형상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밤의 모습이 좀 너무나 달라가지고 정말 좀 깜짝 놀랐어요. 일단은 조도가 거의 없는 상태이고 사람의 이제 그림자만 보일 듯한 약간 골목의 느낌이 그랬고, 아, 여기로 가면은 굉장히 위험하겠구나라는 그냥 인상이 들 정도로 낮에와는 너무 다른 분위기였고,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그 여인숙 앞에 그 호객을 하시는 이모님들이 앉아 계시는데 그것도 좀 무섭더라고요. 저게 사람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없을 어떤 형상들이 이렇게 그림자처럼 그 공간에 이렇게 있고, 그 여인숙 주변 도로에 그 버스 정류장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거긴 정말 약간 범죄 일어날 것처럼 버스 정류장인데 여기서 버스를 어떻게 기다리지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그 주변 환경의 조도나 이런 게 안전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우범지대 같은 느낌이 확실히 밤에는 좀 조성되어 있어가지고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보통 우리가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동차의 창문 유리가 깨진 채로 방치가 되어 있으면 거기가 결국 아무도 돌보지 않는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시그널이 돼서 더 많은 범죄가 야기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기도 하거든요.
저희는 그 수정동 쪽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포진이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학교 뒤로, 학교 쪽을 가보자라고 해서 수정동을 잡았었고요. 그래서 원래는 애들 하교 시간에 맞춰서 가보고 저녁에도 한번 돌아보자라고 하고 저희가 하루에 두 타임을 잡으려고 하교 시간과 저녁 시간까지 이제 거기서 있다가 저녁 시간 돌자 뭐 이렇게 했었는데 아, 방학 기간이 있더라고요. <laughs> 애들이 없었어요. <laughs> 선생님들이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학교들 연결돼 있는 사이사이에 주택을 돌기 시작했는데 이제 옛날에 있던 마을들 그대로가 그냥 그대로 계속 있다 보니까 거기가 안전지구촌이라는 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어디 어디 스팟에 뭐가 있다는 설명도 돼 있는 걸 사실 처음 발견해가지고 그러면 그걸 위주로 그게 잘 조성이 돼 있는지랑 잘 운영돼 있는지를 보자라고 다시 저희가 바꿔가지고 다시 낮에 돌면서 이제 그 위치를 다 파악해놓고 저녁까지 기다렸거든요. 가로등이 켜지는 걸 보고 다시 올라갔더니 이제 그 부분에 불이 켜지는 데도 있고 안 켜지는 데도 있고 또 너무 밤에 덥다 보니까 모든 주민들이 밖에 나와서 밤에 이제 밖에서 시간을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로등은 어두운데 사람들이 곳곳에 있으니까 그게 더 무서운 <laughs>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밤길이니까 그냥 가로등 확인하면 되겠지? 뭐 지나가다 거울 이 정도 하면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다니면서 더 깨닫게 된 게 골목 중에서도 뭔가 위험해 보이는 골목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땅에 뭐 쓰레기가 많다던가 아니면 뭐 위험한 벽돌이 막 튀어나와 있던가 이런 것도 좀 더 유심히 보게 되고, 그리고 CCTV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하게 되고, 그리고 사실 저는 길 가다가 안심벨을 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와 진짜 어디까지 없나 보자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보기도 하고.
수정초등학교 밑에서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부산 진역 유흥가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횡단보도 하나 차이로 여긴 엄청나게 조용한 동네인데 여기는 막 난리가 난 동네처럼 보이니까 주택가 근처에 학교가 모여있다고 애들이 노출이 안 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물리적이거나 좀 환경적인 요소들은 저희가 좀 구분을 해서 볼 수 있잖아요, 시각적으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으로 체감되진 않지만 심리적으로 안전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들에 또 무엇이 있을까, 그런 것에도 어떤 언어를 좀 붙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그냥 같이 어우러져서 생각하면서 봤는데, 저희 그 자갈치 여인숙 갔을 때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남성분들이 많고 시선폭력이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낯설어서 쳐다보는 걸 수도 있지만 또 그것이 아니라 여성들에게 부과되는 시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 주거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그 뭐 낙후된 어떤 시설적인 부분도 있지만 사생활적인 부분들, 그리고 내가 출입하는 공간, 방에서 들릴 수 있는 어떤 소음들, 이런 것들이 너무 좀 보호되지 못하는 것 역시 되게 사실은 안전하지 못한 좀 주거 불안성과도 되게 관련이 있을 것 같다라는 조금 심리적인 부분들을 좀 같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밤길 원정대 모니터링단을 기획을 하면서 탐사 수첩이라는 것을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지표들은 이 참여자분들이 만드셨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전체감도라든지 범죄 위험도에 대한 지수들을 저희가 좀 체크하도록 한번 해봤는데, 실제로 안전하지 않다를 10으로 잡았을 때 거의 평균이 7.5, 7.8 정도의 수준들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지역의 핫스팟을 가더라도 안전하지 않다라는 체감을 했다라는 걸 좀 알 수 있는 것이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거는 성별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나정쌤 얘기하셨을 때 좀 중점적으로 본 게 CCTV가 있나 이런 거를 봤다고 하셨었는데, 저희가 토론회 하면서 좀 나눴던 얘기들 중에서도 그 행정동별로 성범죄 발생률과 CCTV의 밀집도를 봤을 때 CCTV가 많이 있는 곳에 상대적으로 성범죄 발생률이 낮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보여주는 바가 뭘 의미하냐면, 보통 우리가 성범죄 이러면은 우발적으로 일어난 것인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CCTV가 있는지 없는지를 본다는 행위 자체가 성범죄가 사실은 굉장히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일이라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된다는 그런 지점들이 또 있어요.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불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길진 않고 기분이 나빠요. 솔직히 막 여자 거의 헐벗은 모습이 막 춤추고 있거나 아니면 뭐 항시 대기 이런 거 적혀 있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99% 여자만 그렇게 돼 있고 하니까 그런 곳이 한 유흥업소 한 두세 곳만 모여 있어도 그 길을 걷기가 싫은 거예요. 그냥 불편함을 넘어서 불안하니까, 그냥 무서우니까. 그 안에서 어떤 사람들이 나올지 모르고 어떤 남자들이 돌아다닐지 모르니까 일부러 분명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못 가게 그냥 아, 됐다, 내가 돌아가지 뭐, 더러워서 피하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자꾸 돌아가야 되니까 확실히 저는 불편이라는 키워드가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번에 탐사 갔던 스팟 중에 포장마차 앞 거리 앞에 있는 부평시장 들어가는 골목 입구가 쭉 있는데, 부평시장 하면은 저희 유명한 거 많잖아요. 되게 관광 장소로도 유명하고 저도 거기 지나갔던 기억들도 있고 한데, 근데 그때 좀 보지 못했던 게 그 입구 쪽에 그 노래방 업소들이 되게 많은데 굉장히 긴 공간까지는 다 이제 여성들이 이제 약간 성적으로 대상화되어 있는 사진이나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너무 화려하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면서 아, 이게 얼마나 사실은 일상에 그냥 되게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평소에 그냥 지나갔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사람들이 어떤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그 공간에 대해서 조금 비판적으로 바라본다거나 그런 것들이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이제는 일상 속에 너무 가깝게 들어와 있다. 저 정도의 이미지인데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탐사하면서 같이 얘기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우리가 유흥업소들이 즐비해 있는 밀집돼 있는 유흥가라고 하면 우리가 뭐 술 마시고 음식을 먹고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거기 대부분 업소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홍보하는 간판들이 대부분 여성의 어떤 성적 이미지들을 전시하고 있다면, 이게 우리 같은 여성들이 그 여성들의 이미지하고 동일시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그 여성들 따로고 우리가 따로다라고 분리시키지 않는 한은 결국은 같은 여성들의 이미지를 그런 식으로 전시하고 소비하고 있다는 것들을 알게 되면 사실 여성들 입장에서는 그 거리를 걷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위축될 수밖에 없고, 아까 나정 선생님도 얘기하셨듯이 불편함, 네, 정말 편하지 않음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얘기할 때마다 진짜 드는 생각이 좀 법적으로 좀 만약에 성범죄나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좀 강력하게 처벌을 하면 솔직히 누구나 약간 진짜 우발적이어도 할라 치면 아 그래 어떤 사례들은 이렇게 좀 형을 많이 받았다더라 하고 수그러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법이 하도 약간 가볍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법적으로 좀 예, 처벌을 제발 좀 강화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1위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그 최근에 범죄가 많았잖아요. 근데 어떤 그 전문가들이 했던 얘기 중에서 여성들이 그런 상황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그런 호신술이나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하나쯤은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 얘기를 들여다보면은 결국에는 그런 일들이 발생했을 때 개인이 책임져야 한다 이 말이잖아요. 근데 이제 안전한 밤길이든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어떤 여성들이 스스로 방어해야 되고 챙겨야 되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런 뭐 사회적인 인식들이 사실은 더 이렇게 고립을 저는 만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법이나 제도는 되게 분명한 거지만 그런 안전한 밤길에 대한 혹은 여성들이 느끼는 폭력에 대한 사회적인 어떤 지지, 안전망 보호, 저는 그런 게 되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몸을 뭐 방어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것이 마치 모든 여성들이 해야 하는 첫 번째 수단처럼 책임이 전가되는 거는 되게 잘못된 의식이잖아요. 이제 국가가 사실은 법이나 제도를 만들어야 될 책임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좀 사회적 인식이 변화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성범죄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나 위험 같은 것들이 아까 맨 처음에 골목길을 걸을 때부터 많은 여성들이, 대부분의 여성들이 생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개인적으로 방어하고 보호하고 피해야 될 문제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들의 문제의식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핫스팟 탐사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혼자서였다면 절대 가지 않았을 <laughs> 거리를 사실 세네 명 혹은 네다섯 명 뭐 더 많이 이렇게 조직이 되니까 여성들끼리라도 사실은 갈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자각, 아, 나도 이 길을 어떤 두려움이라든지 위험도에 대한 인식 없이 걸을 수 있다라는 자각들을 더 많은 여성들이 좀 했으면 좋겠고, 그걸 위해서라도 좀 이런 시민들의 모임이 많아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1차적으로는 들거든요. 아까 그 안심 귀갓길이라든지 그런 골목 안전이라든 것들을 조성하는 사업이 셉테드라고 해서 범죄 예방을 위한 환경 설계라는 것들이 오늘날 많은 도시 설계나 좀 공학적인 관점에서 많이 채택이 되거든요. 하도 이제 범죄나 치안을 좀 예방하는 차원에서의 안전을 좀 최우선으로 하는 도시 환경 설계가 되게 중요하게 떠오르고 있는데, 그것의 좀 본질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눈이 있다라는 자각인 거예요. 방치되지 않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많은 시민들이 좀 새롭게 조직화돼서 아, 이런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는 공간을 우리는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좀 그런 시그널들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오랫동안 그런 어두운 골목길을 그냥 살아간 주민들은 그게 별다른 문제의식이 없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실제로 성범죄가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역 주민의 의제로 올 수 있게끔 많은 좀 이런 시민 참여와 같은 모니터링단 조직들이 좀 자발적으로 각 지역에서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까 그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이 경계라는 것들이 사실은 유흥업소가 밀집돼 있고 거기서 여성들이 성적 대상화되어 이미지화되고 거기에 이제 술과 유흥이라는 이름이 사실은 여성에 대한 성적인 접근이나 착취의 문제로 해결되는 한은 이 문제는 해소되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유흥접객원 조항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이 지구상에서 술을 마시는데 여자를 끼고 놀 수 있다라는 발상을 하고 그게 법적으로 뒷받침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런 생각들이 계속되는 한은 여성은 성적으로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대상이라는 무의식적인 인식들이 더 많이 퍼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흥업접객원 조항이 좀 반드시 하루빨리 사라져야 된다. 당연히 이제 성매매 없는 세상을 좀 꿈꾸면서 그런 바람도 같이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나에게 안전한 밤길이란 안심 귀갓길과 그렇지 않은 길이 더 이상 나누어져 있지 않은 밤길이 안전한 밤길입니다.
네, 저에게 안전한 밤길이란 여전히 위험하지만 포기할 수 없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안전한 밤길이란 아무 생각하지 않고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나에게 안전한 밤길이란 지금은 누릴 수 없지만 나중에는 꼭 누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성이 안전한 밤길은
여성이 안전한 밤길은
모두가 안전한 밤길!
안녕.
안녕!